친구들 안녕하세요. 소년부 오늘 예배를 드렸는데 음향 녹화에 문제가 생겨서 오늘 그 말씀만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만 따로 녹화를 해서 전해주려고 해요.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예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좀 슬픈 일이 있었어요. 슬프고 좀 미안한 일이 하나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도서관에서 키우던 전도사님만의 작은 리틀 포레스트가 있어요. 감자도 키우고 고구마도 키우고 양파도 키우는데 그 중에 고구마가 가장 오래되었어요. 키운 지. 키운 지 벌써 꽤 되었는데 그동안 참 많이 자랐어요. 고구마를 무슨 되게 비싼 식물처럼 되게 난이나 분재처럼 잎도 하나하나 닦아주고 정말 세심하게 보살피면서 길렀어요. 그래서 고구마가 그동안 정말 잘 자라고 화분도 3개나 되게 이렇게 늘어났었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 고구마의 모습이 점점 좀 시들시들해지고 뭔가 이파리가 거칠거칠하고 윤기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지? 잎이 너무 무성한가? 하고 막 잎을 많이 전도사님이 잘라줬었어요. 근데 잎을 막 많이 잘라줬는데 그러다가 발견하게 됐어요. 이게 잎이 좀 줄어드니까 이 줄기가 보였는데 이 줄기에 자세히 보면 전도사님이 여러분한테 화면에 가까이 보여주지 못하는데 무슨 하얀 동그란 것들이 막 이렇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지 하고 깜짝 놀라가지고 바라보니까 여러 화분들에 다 이런 어떤 하얀 점들이 막 생겨 있는 거예요. 굉장히 황당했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직 날씨가 춥고 화분들을 실내에 있는데 어떻게 된 일일까 했는데 그래서 식물을 잘 아는 분한테 톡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요. 아, 내가 이걸 기르는데 이렇게 줄기에 이런 이상한 것들이 자꾸 생겨났다. 이게 뭘까요? 하고 물어봤는데 답이 왔어요. 병충해가 퍼진 것 같다고. 약을 뿌려야 될 것 같다고 응답이 돌아왔어요. 순간 황당했어요. 아니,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정말 잘 기른다고 길렀는데 순식간에 소리 소문 없이 퍼져 있었던 거예요. 병충해가.
소리 소문 없이 믿기지 않게 퍼지는 것이 또 있어요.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모두가 잘 알지 못하고 또 그렇게 함부로 말하기 어려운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떠올릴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하나님 나라는 선뜻 말하기 어려운 개념인 것 같아요. 조심스럽기도 하고 정말 잘 모르기도 해서 그렇죠. 그렇지만 모두가 알고는 싶어 해요. 하나님 나라를 언제나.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 예수님이 계시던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좀 더 그런 생각이나 바람이 더 강했어요. 이 사람들은 굉장히 그 당시에 나라도 어렵고 사는 것도 어렵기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정의로운 나라가 꼭 왔으면 했거든요. 사람들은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다 여겨지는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사와 예배를 담당해왔던 제사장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해왔어요. 그래서 오랜 시간에 그들이 준비해왔던 많은 규칙과 전통들을 따르면서 기다렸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듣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던 약속들, 규칙들이 점점점 오히려 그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자유롭지 못하게 되고 더 마음이 다치고 더 괴롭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서 한 사건이 있었어요. 안식일에 벌어진 일이에요. 안식일은 우리로 치면 주일이에요. 주일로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안식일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자 하는 그런 날로 지켜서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열심히 지켜왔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하나님만을 보겠다, 내가 하나님만 집중하겠다 하는 그 정신을 잊혀지고 안식일에는 예배드리는 거, 예배드려야 된다, 그거 하나 외에는 다른 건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규칙만 남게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안식일에 18년째 심하게 병을 앓고 있었던 한 여자가 있었어요. 이 여자는 그 병 때문에 매일매일 괴로워했죠. 근데 이 여자도 예배드리는 그 안식일에 그 예배드리는 공간에 같이 있었어요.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고 다 보고 있었죠. 그 여자가 아프다는 거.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안식일에 고쳐주셨어요. 그러자 사람들 중에는 비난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아니, 안식일에 하나님한테 집중하고 예배드려야 되는데 다른 일을 한다고? 사람을 고친다고? 그게 말이 되는 일이야? 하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거 옳지 않아! 하고 참 희한하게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죠.
겉과 속이 다른 자들아, 안식일에도 너희가 메어둔 가축을 풀어서 먹을 것을 먹이지 않느냐? 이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18년 동안 병에 매여 있는 것을 풀어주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리고 나서 이어서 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의 한 알과 같다. 그래서 그것이 자라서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이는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이 전혀 예상치 못한 돌풍과도 같이 모든 것을 새롭게 했던 예수라는 사람에게서 선포됐어요. 예수님이 누구냐고 하면 수도였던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신 것도 아니고 저 멀리 시골의 나사렛에서 자란 사람이었어요. 엄청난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고 엄청난 부모나 엄청난 집안에서 자란 것도 아니었어요. 평범했고 그 이름을 하나 막 아는 사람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활동을 시작하게 된 순간부터 예수님께서로부터 기적이 일어나고 분명 같은 말씀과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도 그로부터 전해지는 말씀이 너무나도 새롭고 놀라웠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그 행동 하나하나가 막 퍼져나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거는 다른 사람들 어떻게 막아내거나 어떻게 할 수 없는 흐름이었어요. 예수님은 그동안의 모든 그런 사람들을 얽매고 있고 그리고 왜곡된 그런 모든 규칙들과 매여 있었던 것들을 깨부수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겨자씨는 아주 작아요. 엄청 작은 씨예요. 근데 그 작지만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이 엄청나게 커져서 공중의 새가 깃들일 거라고 말하는 그 식물은 애초에 나무가 아니에요. 풀에 가까워요. 그냥 그 꽃이 피는 그냥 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면서 아주 작은 겨자씨가 자라서 무려 나무가 되고 그 나무 중에서도 아주 큰 나무로서 새들이 와서 쉬고 머무는 곳이 될 만큼 무한히 상상하지 못하도록 풍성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 말씀하셨어요. 이건 그동안 가지고 있던 모든 상식, 모든 생각들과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을 싹 다 뒤집어 엎는 말이고 생각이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이었어요. 겨자씨가 자라봤자 거기서 거기인데, 자라봤자 1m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크기인데 겨자씨를 가지고서 거대한 나무가 되리라 그렇게 선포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기존에 그동안 가지고 있던 모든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 모든 습관들을 다 뒤흔드는 것이었어요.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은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이야기를 퍼뜨리고 혼란스럽게 하는 마치 병충해와 같은 사람으로 여겨졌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너무나도 뿌리 깊게 아무도 모르게 다 같이 병들어 있었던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병들어 있었던 그 이해에 대해서 다시 새롭게 고치시려고 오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살아있고 생명을 살리고 자유롭게 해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나라는 깊이 병들어버린 세상의 눈과 세상의 그런 생각으로는 이해되지도 믿기지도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보여주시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저희의 생각이, 저희가 그동안 가져왔던 기대가 진정으로 주님을 향한 길인지, 주님을 따르는 길이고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길인지 저희가 돌아보게 해주시고, 또한 저희가 주님의 마음을 깊이 이해해서 주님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따라가는 저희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말씀만 여러분에게 전해주어요. 다음 주에 다시 기쁨으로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러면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지내요. 안녕.